할렐루야, 할렐루야. 자리에 다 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리에 다 일어서 주십시오. 자리에 다 일어나 주십시오. 예, 여기 계신 분 중에 많은 분들은 자신을 통제하지 않고 자신을 토해내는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많은 부분들은 이런 상황이 불안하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입 다물고 묵묵히 있는 사람, 또 나는 그 정도의 상처는 없다고 스스로 먼저 판단해버린 사람들, 나가 그래도 배운 사람이고 내가 지위가 있고 신분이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나를 허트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신앙적으로 신앙 성숙이 안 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 아직도 반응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연습 게임이었어요. 이제 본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언제 이런 시간을, 여러분의 인생에 언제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까? 내적 치유는 다 배우고 나면 익숙해지면 혼자 할 수 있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멘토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멘토 안에서 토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스태프들이 주위에 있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도와줄 것입니다. 휴지도 드리고 또 심하게 여러분 안에서 내면에 악한 영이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상처가 치유되지 않고 오래 있으면 우리가 오 주째 배울 건데 그 상처가 깊이 있으면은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뽑아내지 않으면 반드시 그곳에는, 그 쓰레기 있는 곳에서는 쥐들이 들어옵니다. 악한 영이 붙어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 악한 영이 여러분의 그 감정이 전혀 일어나지 않도록 묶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성령님, 내 삶의 고통스러운 그 기억들 중에 상처들 생각나게 하시고 보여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나 완전히 토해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선은 여러분 두 손을 편안하게 앞으로 내시고 성령의, 전체적으로 성령이 임재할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할 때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상처들을 그 나이, 그때 그 감정 그대로를 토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눈을 감으십시오. 성령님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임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지 마시고 기다리십시오. 기도하세요. 토해내세요.
토해내세요. 묵상하지 마시고 토해내세요.
성령 하나님 이 땅 오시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상한 감정들,
태우소서.
상처난 마음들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잘 들어, 이 더러운 분노의 영 따라가! 원통과 비통의 영, 잘 들어, 이 더러운 원통과 비통의 영 따라가! 외로움의 영 따라가! 미움의 영, 증오의 영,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따라가! 따라가! 잘 들어, 이 더럽고 악한 영, 슬픔과 자기 연민의 영, 슬픔과 자기 연민의 영 따라가! 따라가! 잘 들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미움과 증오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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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움의 영, 외로움의 영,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따라가! 따라가! 다 나가! 따라가! 따라가! 원통의 영, 억울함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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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 거짓, 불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잘 들어, 이 더럽고 악한 것, 죄책감의 영, 수치심의 영, 낮은 자존감의 영, 열등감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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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토해내세요. 괜찮아요. 더러운 묶임, 손을 떼, 손을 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손을 떼! 손을 떼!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손을 뗄지어다! 손을 뗄지어다! 주님, 이 시간에 당신의 자녀들에게 빛으로 임하시옵소서. 주님, 빛으로 임하시옵소서. 주님, 빛으로 임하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주의 빛으로 임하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피를, 예수의 피를, 예수의 피를, 예수의 피를 상처에 뿌리노라. 예수의 피를 뿌리노라. 예수의 피를 뿌리노라. 예수의 피를 뿌리노라. 잘 들어, 이 더럽고 악한 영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아무런 영향력도 권세도 미치지 못할 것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이 시간 다 일어서시면 좋겠습니다. 두 손을 드십시오. 가슴에 손을 얹으십시오. 아바 아버지, 이 시간에 이 찬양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십시오. 더 이상 토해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으십시오. 이 시간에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사랑을 붓고 계십니다.
아버지
임하시옵소서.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임하시옵소서.
내 영혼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주의 사랑을, 주의 사랑을 받으십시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날마다 내적 치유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뱃속 깊숙한 곳에서 당신의 생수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믿음으로 받습니다. 주님, 당신의 생명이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조직에게 주님 충만 충만히 채워졌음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내 삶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삶의 행복이 아니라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 당신으로 인하여 사랑 주기 위하여 거듭난 존재입니다. 더 이상 굶주린 마음, 주님 더 이상 거절의 마음 때문에 마음 상하지 않게 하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만족하는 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당신의 사랑으로, 당신의 사랑으로 만족하는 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주의 사랑으로, 주의 사랑으로, 주의 사랑으로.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 주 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십이월 이십일일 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이제 첫 출발이에요.
이제 첫 출발입니다. 이건 시작이에요. 당신의 그 마음에 있는 모든 쓴뿌리들이 완전히 제거되고 말할 수 없는 그 사랑과 그 기쁨이 당신의 온 영혼에서 요동치는 그날, 진정한 자유가 뭔지, 진정한 해방이 뭔지, 이 땅에 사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구원받은 그 사실이 얼마나 감격인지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은 누릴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문제가 뭐라 할지라도, 당신의 인생의 역경과 고난과 절망이 뭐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생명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치유자이십니다. 이 자리에 오셔서 기도하고 오십시오. 다음 주에 오실 때 부부간에 오신 분 같은 자리에 앉지 마십시오. 같이 오신 분 같은 자리에 앉지 마십시오. 서로 다른 자리에 앉으십시오. 자유하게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정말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오 주 동안 예수 그리스도와 여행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티켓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티켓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언제까지 이 삶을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 하나님 나라의 자녀의 삶 누리기 원치 않습니까? 이 오늘이 첫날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오늘 당신 문 마음문을 연 것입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의 내면의 것을 예수님 생각나게 하시고 보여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아무도 없는 골방에서 울부짖으며 당신의 것을 뽑아내십시오. 힘들고 어렵더라도, 당신이 통제 못할 상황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자리에 나오십시오. 예수님이 당신을 만날 겁니다. 저희 스태프들이 여러분을 도와줄 것입니다. 예. 이 시간에 우리 조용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알지 못했던 내 내면, 내가 알고 있었지만 치유하지 못했던 그 상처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보여주시고 토설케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한 주 동안 내 마음속에 있던, 숨겨져 있던, 내가 알지 못했던 모든 상처와 쓴뿌리들이 다 토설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 당신의 다림을 받겠나이다. 주님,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생수의 근원이 나를 떠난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주님, 그 터진 웅덩이에 내가 내 욕망과 내 생각들과 내 깨어진 마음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로 채워 넣었던 내 인생, 이제 주님 밑에서 올라오는 그 생수로 말미암아 다 토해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나를 만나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주님 승리하는 내 삶이 되게 하시고 주 없이는 살 수 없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시라도 주를 놓치고는 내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만이 길이요, 당신만이 진리요, 당신만이 생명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어느 길로 가야 될지 방황하고 헤맸던 길, 그 길이 당신이었습니다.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옳음인지 몰랐던 그 삶, 진리가 바로 당신이었습니다. 온 육신과 온 마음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 생명이 끝을 다해갈 때 그 생명이 바로 당신임을 이제 알았습니다. 주님은 오직 당신만을 의뢰하며 나오겠습니다. 당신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지만 잘 해주셨습니다. 이제 사 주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사 주 동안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 통회하는 심령으로 나오는 자, 예수님이 당신을 만나 주십니다. 아멘. 예, 마지막 오 주째 나오시면 저희들이 매년 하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사 주 동안, 앞으로 삼 주 동안 바빠서 못 나오시더라도 오 주에는 나오셔야 돼요. 그래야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돌아가셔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모든 상처들을 토설하는 한 주간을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끝내기 전에 핸드폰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참석하지 못했지만 핸드폰으로 기도받기 원하시는 분 있으면 일어서셔서 핸드폰을 통화하시고, 통화되신 분들은 핸드폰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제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이왕이면은 마지막 기도하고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핸드폰 기도할 때 여러분들은 중보하는 것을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상대방을 한번 정하시고 눈을 감으시고 그 상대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주님, 저분의 통화되는 그분을 주님 이 시간에 찾아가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시간에 중보 훈련을 해주시면 영적인 영적인 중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통화 끝나신 분 일어서셔서 통화하시고 끝나신 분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언젠지는 모르지만 이 동영상을 통해서 지금 핸드폰을 통해서 치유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 당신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에 동영상을 보시는 분 오른손을 환부에 얹으십시오. 그리고 눈을 감으시고 저희 기도를 들으십시오. 핸드폰으로 기도 받으신 분, 당신 앞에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십시오. 성령님, 이 시간에 핸드폰으로 동영상으로 기도받는 분 어느 곳에 있든지 당신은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찾아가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임하시옵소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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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임하시옵소서. 특별히 환부에 주님 환부를 주의 치유의 빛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사로잡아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붙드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당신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친히 담당하셨도다 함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당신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그 찢기신 채찍으로 말미암아 찢기신 살점으로 말미암아 그 핏값과 그 아버지 찢기신 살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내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더러운 질병, 병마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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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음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어떠한 더러운 질병도 병마도 아무런 영향력도 권세도 미치지 못할 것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질병, 병마 떠나가! 떠나가! 깨끗게 될지어다! 깨끗게 될지어다! 깨끗게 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일어서셔서 우리 마침 기도하고 오늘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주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가지만 그 안에 있는 내적인 상처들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지 못하는 우리에게 주의 말씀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의 상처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상처를 토해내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제 첫 주지만 남은 사 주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내면의 여행을 통하여 하나님 내 영혼육이 온전케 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주의 용사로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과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내 인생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